아, 나는 진짜 별로 없어.
너랑 나랑 똑같을걸?
이거 좋아요 좋네.
아, 그래? 언니 몇인데?
나 19.
아, 그래? 비슷하네?
응. 디코로 everyone mention 조져버릴까?
<laughs> 조져버려. 좋아요 좀 해달라고.
어디로 가야 돼? 이거 방송 끝나고 해야겠다.
강남? 강남 맞아. 강북 가자, 차라리.
그래?
어, 어.
여기였나? 제일 높은 데가? 여기였나? 여기?
제일 높은데?
옥상 올라가는데.
거기는 아파트 말하는 거야.
아파트야?
옥상 올라갈 수 있는 데는 여기.
많아요?
나 어디로 가야 돼?
조졌다.
몰라, 알아서 살아.
그래. 언니 없어도 되니까, 약간, 아, 치킨만 먹자, 진짜, 제발.
그래, 치킨만 먹어줘, 얘들아.
두 팀, 세 팀, 네 팀. 어우.
아, 이거 옥상 가는 거 맞나? 어, 나 여기 못 가겠어. 나 무서워. 어,
씨발. 아이, 모르겠다.
내 조졌다리.
이 옆집, 제 집에 있음. 씨발, 뒤졌다.
아, 씨발, 카구팔.
그 집 위에 있어요.
네, 봤어요. 근데 옥상 아직 있나요?
네? 옥상 내려왔어요.
아!
이거 괜찮은 거니?
그, 링, 그, 누, 위에 3층
어.
어, 뭐야, 진짜들이야, 이거!
진짜들?
씨발. 아! 내 새끼 개핀데.
어디 있어요?
내 집 1층에.
몰라요.
야, 얘 한 명 친구.
야, 나도 왔어.
얘 개피야, 얘 개피야. 1층에. 온다, 온다. 1층에? 문 앞에? 계단 올라갔어? 아닌가?
일로 와볼래요?
어, 글로.
저요?
화염병.
아니구나, 이구나.
아, 구상 있긴 해서
2층에 있다 우리.
아, 개 무서워.
본다.
개 무서워. 너 힐템 있어?
나? 어 있어 일로 와. 저따 기름 뿌려놓은 거야?
어. <laughs>
너 정말 미친년이다.
이거 구상이랑 드릴게요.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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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상.
야, 여기 있다. 이 위층. 위층. 위층 어디냐면, 어? 문 닫혀 있는데? 아, 나 개 무서워. 어떡해. 가자.
그 집 2 층에 있어요?
이 집 이쪽인데 이쪽에서 잠겨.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네.
으, 씨, 내가 이겼다. 바보 같은 녀석.
<laughs> 잘했어. 이거 먹어. 7탄 좀 줄래?
괜찮? 여기, 여기.
아, 여기
뭐야? 여기도 있네.
Flare gun.
아, 진짜 존나 웃기다.
우리 다 살아남았네?
어. 어떻게 살았냐. <laughs> 진짜 존나 무서워.
어? 어?
어?
잠깐만.
아.
어디야?
건너편 집에서 맞았어요.
너 숨어 있을 수 있어?
저 숨어 있어요.
부탁해.
내려왔다.
얘들아, 이거 이쪽으로, 네, 내가.
옥상에서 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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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넘어올 수 있어요.
동선이 쏘네 붙는다 우리 쪽으로.
제가 이거 1 층으로 내려갈게요. 여기 난간으로 내려갈게요.
어. 나 난간 어딘지 모르긴 한데.
여기 1 층이요. 밖에, 밖에.
어.
어.
어!
구상 있어?
네.
이 집에 없죠? 그렇겠지, 그리고? 나 너무 무서워.
뭐야 보급 뭐야? 양념이 뭐야?
양념 불렀어.
아까 flare gun 소리서.
Flare gun 소리 났었어.
아, 미안. 못 잡았다.
올라갈 수 있는데.
아야야.
어? 어?
어,
어디 갔지?
안 돼.
드링크다.
근데 여기 부스스 있긴 해.
어? 부스스를?
에? 겁나 싸운다. 개 무섭네. 컴퓨 안녕?
아, 개 무섭다, 진짜.
자기장 가깝다. 근데 사실 치킨 먹으려면 돈 못 타야 돼.
응.
맞기는 해. 의미는 없겠지만. 6배, 6배, 8배 있음.
800? 600, 600 하나만.
오케이. 만나면 드릴게요.
드라그노프 못 보셨나요?
어, 드라곤은 못 봤어. MK12 먹긴 했는데.
종성이 쏜 애 우리 쪽으로 뛰었는데? 이거 어디 갔지?
나 이쪽 집에 나 혼자구나.
나 여기 털었나?
씨발. 야, 아.
아!
폭 소리 들렸어. 야, 야. 내 집에 폭. 이? 낙하산 소리.
여기 안 돼.
내가 몇 번이지?
무서워.
건너편 집에 있는 것 같은데요.
이쪽으로 폭 들어왔어.
나 가방이 왜 이렇게 작아?
저기 사람 뛴다. 양용이 타라. 양용이 탔어요.
나 모신나강 들을까? 모신나강이라도?
잘못했어.
3쪽에 있었네.
데킥 필요하신 분.
야야!
나,
어디서?
오케이, 챙겨가.
모신나강이라도 쓰자.
하프그립 필요하신 분.
나. 아니, 안 필요해.
오케이, 챙겨갈게. 필요해? 하프그립 안 필요해?
어.
서클 튀었네요. 다시 하나 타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응?
제가 끌고 갈게요.
나 8배 먹었어, 민지야.
에이. 어? 창문. 이거 필요하세요?
맞아.
배율?
하트님 애드벌룬 3개 감사합니다.
네?
깅미잉 개구이 역달인데.
뭐야? 이거 배율.
저 6배 있어요.
오케이. 왜? 어!
아, 쓰다.
너도 귀여워.
나도 충격적이긴 했어. <laughs> 이따 다시 봐야겠다.
아이씨, 무서워.
뭐야?
야! 나 구상 감아야 돼. 아, 붕대 감을게.
왜 피했어?
차에 치였어.
왜, 아, 따줘,
차에 배 쓸렸어.
아니면 애들아, 나 때렸니?
따줘. 아니, 언니 쓸렸어. 언니 팔 떨어져 나갔어.
맞아. 누나 이제 선택스야.
까비.
따는 거?
<clears throat>
오빠 여기 아래 뜨지 않아? 찾았어?
에픽 있어.
어, 나, 아, 언니 먹어.
주스 있는 사람, 주스.
나 21.
에이.
야, 13. 산다. 원래? 어, 비상호출이다.
어디로 가지?
저 2호 있어요, 2호.
아, 아무거나 뭐, 마실 것만 좀 놔줘.
어디로 가야 되냐, 이거. 와, 에반데?
2핑이요.
2핑이요? 오케이. 돌아서 가자.
어, 여기 살렸다, 앞에.
그러네.
앞에 여기 살렸다.
이거 어떡해?
나는 머리 안 내밀고 있을게.
무시해, 무시해, 무시해.
일로 가면 안 돼.
오토바이.
오토바이.
<laughs>
1분까지만 맞아? 아, 오케이, 오케이.
우리 이거 미션 몇 시에 시작했지?
10시 정도? 저 차 탈래요?
네, 끌어야 될 거예요.
고마워. 파이팅!
화이팅!
배그의 심장.
어? 잠깐, 여기 물인데?
사냥이야, 우리.
어? 민지야?
이거 뭐해?
아, 여기 물이네? 이거 낮은 물이야?
빨리 하면 되지. 어. 나 여기 무서워.
언니, 괜찮아.
운전 이상하게 해요.
배율 있죠?
아니에요.
저기 2핑 재볼래요?
예.
다 하네?
아야야.
뭐야?
그래, 안 아프잖아. 언니 왜 아픈 척해? 나 운전 잘하고 있는데.
아야, 아야. 아야, 아야. 이거 보험 사기다, 이거. 아야, 아야.
여기는 좀 나이스.
오!
저기 낙하산 내렸다.
앞에 사람 내려요. 비상호출.
사람 있어요.
힘이 없어. 힘이 없어.
나 주스 좀.
스? 이거 하나 먹을래?
아니, 나 종소리 많다 어, 그래? 고마워.
이 집에도 있어요. 파란 집.
내가 먹어? 언니 여기 또 있어.
파란 집 밑에 있다.
아, 우리가 이쪽 뒤쪽 보자.
아, 다운.
그래, 우리 이쪽 보자. 고마워. 여기 차 있다.
차 밖에 터트려 놓을까?
부셔버려, 언니. 뭐야, 왜 이래? 어? 뭐야, 이렇게 되는 거였어? 저기 살리는데?
왜?
여기.
어디, 어디?
살리는 거 막았어야 되는데.
아, 확인, 확인, 확인.
몰랐어. 갑자기 위에서 김이 나왔어.
이미 나왔어.
그러니까 온 세상에 알려주는데?
그랬어.
대탄 나 필요한데 혹시 이거 남은 거 있어?
대탄 나한테 있어.
집 안에, 집 안에, 집 안에 여기 하나. 여기, 여기 민지야.
고마워.
노란 핑.
오두두두두두. 오두두두.
나온다.
오두두. 나 뭐, 이거 SR 잘 못 써가지고.
아.
<laughs> 어디냐고.
1층 문에 있어요.
<laughs> 어디냐고 말하는 건데?
차 사운드 좀요.
차, 이쪽 안에 차 있어요?
저기 내리는데 앞에 185. 뭐야, 이거 따로 내리는 거야? 잉하, 잉하님 안녕하세요.
와, 근데 50명이나 살았어?
저기 앞에 사람 있다.
아니, 진짜네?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나 총알이 별로 없어서.
노란 핑.
뭐야, 이 새끼 뭐야, 이 새끼 뭐야?
민지야, 노란 핑. 민지야, 노란 핑.
아니, 언니, 여기 앞에 있잖아, 이거.
얘 나 째고 있어서 못 봐.
아니, 뭐야, 초록핑이 사람.
네, 비상호출 타고 왔어요. 비상호출.
아니야, 저 새끼 맨몸인데?
여기 지붕 위, 지붕 위, 여기 민지야.
이거 맛있겠다.
엎드려 있어, 쟤.
아, 하긴. 저거 먹는 거,
차 소리.
야, 이 새끼 뭐야?
네, 보급 떨어졌어요. 와, 저걸 안 쏘고 나를 쏜다고?
네.
잠시만요.
누구야? 누가 잠시만요 했는데?
근데 여기 집 안에 있다? 파란핑 집 안에. 어, 씨발, 어디서 날 때리는 거야, 이거?
스커스 개잘 쏘네. 아.
뭐야, 저 새끼는?
사수야?
기절, 기절이에요.
네, 학회 찍어요. 보급 먹고 왔어요.
네.
어, 씨발.
어, 왜 죽어?
원숭이 다운이야.
이리 와, 이리 와.
왼쪽 끝에서 맞았어요.
이리 와, 이리 와.
저 4핑 쪽.
뭐야, 이거 다 일로 가는데?
아, 연막 안 뿌려도 돼요.
아, 그래요?
연막 안 뿌려도 돼요.
저 새끼 뭐야, 익사 있는데?
죽었다. 네, 뒤에 죽었어요.
저 내가 먹는다, 이 새끼. 고맙다, 이 녀석아. 짱이지?
온다, 온다. 양용이 온다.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여기에요. 스커스 여기.
나 먹으러 갈게.
그래.
혹시 갑바 남으면 엄청 주고.
아빠 여기 조금 남아요. 대가리도 드실래요?
이쪽. 여기 집에, 여기 집에.
아니요, 대가리 괜찮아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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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대가리 내가 먹어.
노란핑 봐줘.
8배. 드라구노프, 이 새끼 뒤졌다.
아,
오, 연기.
노랑핑에서 나를 놀려. 왔다 갔다 해, 이렇게.
어?
머리로 이렇게.
나 익사했어!
큐이, 큐. 어?
네?
왜?
나 못 봤어요.
<laughs>
뭐해?
너무 멀어서 나를 못 쏘겠어.
미안해. 못 봤어. <laughs> 아, 나 고장 없는데?
보상 여기 있어요, 제가.
감사해요.
아, 탄 아껴야겠다.
여기 하나. 아,
한 몇 탄?
5탄이.
아,
나 갑바, 갑바.
아, 뭐야.
빨간 점 맞추면 안 맞아? 낙차 때문에?
언니 드링크 있어?
없어.
내가 좀 줄게. 나 주워왔어. <laughs> 아, 나 바보가 됐어.
나 무서워서 일어나지 못해.
올라갈게, 내가 올라가.
노랑핑 쪽에 민기야 사람 있어?
아,
아, 저 양용이
땄어?
아, 우리 좀 셀 것 같은데 이거.
그냥 밟고 댕긴다.
양용이 있다.
언니, 언니.
어, 양용이 돌았어.
<clears throat> 어?
언니, 언니.
이가 우리 이거 그건데?
어? 그건가?
이 양용이.
아니, 이 데자뷰 뭐야?
어? 저 새끼 세우면은
근데 간다, 쟤네.
네? 갑바 터졌다.
아, 근데 우리 치킨 먹어야 돼. 아, 우리 그때.
아, 영점거리 몇 놔야 돼 이거?
어, 어, 한 대, 뭐야. 어떻게 맞췄어? 아,
아.
야, 갈까? 준비됐어? 준비됐어, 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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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그쪽 차 바퀴 터트려봐.
어디?
노란ping.
양용이? 아, 오케이.
노란ping.
노란핑?
스발, 이거 왜 이렇게 맞추기 어려워?
와, 이거 살리고 오네.
언니, 나 낙차가 너무 심해서 못 쏠 것 같아.
0.300 두고 잡으면 돼.
아,
어, 저기 차 뜬다.
터뜨렸다.
잠깐만.
어, 씨발, 나 5탄 93개 남았어.
아니, 스커스 어디서 쏘는 거야?
나 5탄 좀.
못하는 사람 없어, 언니.
어, 조졌다. 나 그럼 이제부터 총 안 쏨.
아, 기다려봐. 못됐다. 안 맞아. 맞아. 아, 개웃기네.
아나?
어, 가야 된다.
서클을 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연막?
어디? 아, 확인.
여기, 노란핑에도 연막.
이거 한 명 차 탈래요? 아, 같이 타고 와요, 셋이.
네.
셋이, 다시야 타고 와요.
언니, 타. 뭐야, 뭐야. 뭐, 둘 다 탔는데? 어, 아니, 타, 타.
나 내릴까?
아니, 언니, 타, 타. 먼저 가서 그거 하려나 봐.
왜 여기 있으려고?
없어요? 여기 이갑바 남아요.
네.
나 줘, 나.
안에 남아요.
언니, 뭐, 언니, 뭐.
아니, 없네.
어?
어, 구상 하나야.
몇 탄 필요해요? 7탄?
5탄이 없나?
5탄을 좀 버릴게요.
동서가 이거, 수류탄.
아, 개웃기네.
구상 하나예요?
네.
나 구상 3개.
감사합니다.
구상 3개.
양념이 저쪽 능선 아니었나?
아니야, 능선 아니고 옆에 집이었어, 집. 요쪽 집, 1번 쪽 집.
5탄 조금 남죠, 혹시?
부탄, 부탄 여기 있던데?
탄 많아요.
있어요?
아, 여기, 여기.
탄은 많아요.
아, 7탄이요.
아, 저 7탄 좀
7탄.
우리 자기장 좋대.
있어요. 7탄 좀 줄게요. 58. 아, 남는 거 내가 먹을게. 나중에 달라고 하세요.
저 어차피 M24라서 이거 38 더 드릴게요.
얘들아, 우리 존버해. 22명이야.
여기 39발.
알겠어.
얘들아, 할 수 있어. 이거 치킨 먹을 수 있어. 자기장도 좋대.
어, 할 수 있어. 어, 그래, 그래. 어, 무서워.
저게 안 드시네.
저 위에 사람. 한 대.
아, 봤어?
여기 너무 위험하구나.
나 요 앞집 좀 가도 되나요?
네?
요 옆집, 요 옆집.
네, 여기 옆집 가도 돼요.
하나 기절.
오, 도트다.
여기 위에 능선 위에 기절이야.
아, 어, 어?
우리 본다.
이거 협동 파쿠르 될까요?
안 보여. 해줄게요.
제가 해드릴게요.
어디, 아, 오케이.
이거 차 위에서는 안, 아, 되나?
여기 저 위치.
어구, 뭐야.
방금 여기 차 위에서.
우차, 우싸. 내 손 밟고 올라가. 이야, 멋있다.
여기 하나? 골 안에 하나?
이거 핑이 저희 오른쪽 거라서 늦게 가도 될 것 같아요.
어디? 이쪽. 네.
뭐고? 요까지는 먹어야 되는데 제가 먼저 갈게요.
차를 언제 세울까요?
내가 파란 핑 볼게.
네.
다시야 좀 빼줄래요?
어? 뭐야, 저기 있다.
응, 태워줘.
저 따라오면 안 돼요.
어.
어디가?
여기 위에 견제 좀.
어디, 어디?
초록색? 파란색?
혹시 저 봐주실 수 있어요?
네. 네. 가고 있어요.
민지야, 어디? 파란색? 확인해. 아이고. 뺄 수 있어?
어, 뺄 수 있어. 이거 문 좀 열어줘. 여기, 언니, 여기서 해야 돼.
하나 기절이에요.
저기 문 보여? 어. 어? 고개 내밀면. <laughs> 어, 더 잘 보여? 몰랐어?
온다. 차 붙인다. 차 붙인다.
애들 우리 집 봐줄 수 있어?
여기서 안 보여요. 오케이. 나 봐줄게, 거기.
아는데? 아, 고마워.
민지야, 이거 뒤에 차 있거든? 아, 차 쟤들 가져. 앞에. 정면 차만 온다.
여기 나무야.
근데 비었어.
이제 저거 종성님 봐줘야 돼. 우리 안 봐줘도 돼.
네, 끝이에요. 끝이에요.
하나 기절.
아, 나이스.
하나.
어디? 초록?
하나 기절.
파, 노랑? 어, 저기 뛴다. 오른쪽.
이거 제 쪽으로 다 와볼래요? 차 타고.
갈게.
언니 이거 타야 돼.
태워줘. 가자.
끌어. 차 끌고 와.
애들 타? 애들 타?
하나 컷.
타. 안 타?
야야야, 뛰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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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가 돼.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엄폐로 세워.
어.
민지야, 나 내려줘.
이거 이겼다.
여기서 들어오는 애들 다 잡으면 돼요.
어,
연막에
두 명이다.
씨발.
있는 애들 둘. 두 명 끝이에요. 연막 둘.
에?
치킨인데 이거. 연막이다.
어, 왜 자꾸 여기서 내려? 어, 저기 있다. 뛴다.
죽여라. 흑 사냥이다.
오케이.
나이스! 와!
예.
와!
춤춰 춤춰 다 같이 모여.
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다 같이 모여 백미패.
춤춰!
야, 감사합니다.
종석씨 빨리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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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예!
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와, 와, 와.
아, 지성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팬가입 감사하고요. 미션 감사합니다.
아, 야, 근데 되게 기분 좋다, 이거. 미션 성공하니까.
그러게, 그러게. 아니, 나 근데 뭐, 한 게 없긴 해.
저 마지막 킬 제가 했어요. 감사합니다.
이야.
아, 신난다.
이번 판 좀 잘했다.
아, 드디어 먹었다.
아, 빡셌다.
아, 나 개웃긴데. 아까 그거 봐야지.
아, 종석이 아니었으면 못 먹었다.
인정, 인정.
고맙다, 종석아.
감사합니다.
아, 레전드 썼다.
궁금하니까 다 저장해.
클립 따야겠다.
다 살아서 먹었네요.
그니까. 아, 언니 그것도 했네. 언니 살아서 먹는 거.
뭐? 어, 그러니까 다 살았어.
취소됐지만은.
전살치야.
그니까.
개쩔어. 아, 고생했다.
아우, 재밌다.
아, 재밌네.
딜량 641 덜덜.
재밌다.
야, 김루디 어디 갔어?
그러니까. 김루디 잔다.
아, 진짜로다가. 미션 걸어놓고 다 버리는 게 어딨노?
내일 봤죠? 내일 봤죠? 그니까. 아니, 혼자 캐리했어, 근데.
아, 진짜로.
다리 먹는 거. 지린다.
641. 근데 얘들도 졸라 잘했네.
인정, 인정, 인정.
나 빼고 다 잘했노?
인정, 인정, 인정. 너무 잘했다. 아니야, 언니도 막타 했잖아.
아니야, 누나 잘했어.
나 막 다 했어.
너 살았잖아.
어, 나 전살치 했어. 연판 잘했다.
이야.
아, 드디어 자러 갈 수 있네.
그니까.
고생했어, 얘들아.
<laughs>
나도 이거.
고맙다.
아, 못하네.
갈게.
치킨 먹었다.
고생했어, 종철아. 고맙다.
고생하셨습니다.
어.
재밌었습니다.
아, 사기라니.
그니까.
아주 좋아요.
다.
영아.
네. 나도 이제 방송하겠습니다. 안녕! 방송 안 하려고 그랬는데, 오늘.